이 고칠 개자는 원래는 이 앞에가 그러니까 몸기자거든요. 자기 몸에 회초리를 꺾어가지고 손에다 들고 자기를 스스로 채찍질하고 회초리로 해서 자기의 잘못된 것을 고친다 하는 게 개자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회초리를 든다. 초자가 지금은 이제 오드자거든요. 오드에다가 칼도자예요. 근데 이제 그 북위시대는 이렇게 오드자가 좌변으로 가면 이렇게 변하고, 칼도자는 옛날에 이렇게 된 것은 칼도자의 전서의 형태가 이렇게 됐어요. 칼날이 이렇게 돼 있는 이런 모양 옛날에. 그래서 이렇게 칼자루 모양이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 부분에 지금 쓰는 칼도자보다는 이런 형태 전서에서 이렇게 와서 여기에 삐침이 하나가 더 증액이 되고 여기는 하나 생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처음 초라는 것은 원래 고대 가죽을 벗겨가지고 옷을 지을 때 처음으로 재단을 하는 것을 초라고 그래요. 시초. 그래서 이미기자 같은 경우도 여기에 고문에는 이렇게 됐어요. 이게 밥그릇이에요. 밥그릇에서 밥을 먹고 나는 이제 배가 불렀습니다 하고 입을 이쪽으로 대고 엉덩이를 뒤로 빼고 슬슬 밥그릇에서 물러난 거예요. 그래서 이미 나는 다 배가 불렀다, 다 먹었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후회하다 해자, 뉘칠 해자인데요. 신방변이 행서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 나가는데요. 초서에서는 여기를 둘을 여기를 신방변 여기를 연결시켜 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이게 이 옆에가 매양매자거든요. 마음속에 매번 잠시도 쉬지 않고 마음속에 생각이 나는 것은 잘못된 일이거든요. 그래서 후회스럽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돌순자인데요. 우리가 이건 스물둔자예요. 이게 방패를 이렇게 눈 앞에다 가리고 전쟁을 할 때 이렇게 뺑뺑 돌면서 전쟁을 하는 거예요. 자기 눈을 가리고. 그래서 숨다. 그래서 방패 뒤에 숨어서 이렇게 돈다 이런 뜻이.
이 원장의 이 미불의 글씨 서체는요, 좀 가벼운 듯 하면서 물론 방필을 잘 써야 되겠는데 좀 삽삽하게 써놨어요. 조금 휘날리듯 하면서도 그렇다고 해서 막 휘갈기면 안 되고 필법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어야죠. 어려울 난자를 약간 초소 형태로 써놨죠. 처음에는 나와 더불어서 성은 말을 옳게 해서 이제 그러니까 약조를 했다 이런 말이에요. 했는데 뒤에는 돌아서서 바뀌어버렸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그 유타 다른 것이 있었다, 속마음이니까 다른 것이 있었다 이런 말. 내가 이미 그때는 어려움을 어려워하지 않았다 이런 뜻이죠. 예. 예. 분란 어려.